안녕하십니까, 호리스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제품은 빅히어로입니다. 빅히어로 얘가 베이맥스입니다. 베이맥스 피규어입니다. 이 베이맥스 피규어는 이 주인공 얘랑 얘가 주인공인데 얘 형이 만든 로봇인데 나중에 결말을 보면 빅히어로가 없어집니다. 근데 얘가 다시 만들죠. 다시 만들어서 이렇게 다시 같이 되는 그런 종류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거는 전투 때 되는 거고, 얘네는 친구들입니다. 다 친구들이고, 한번 이게 짝퉁입니다. 짝퉁이어도 멋있네요. 멋있긴 멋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뜯어야 되지? 아짜, 잠시만요. 아이고, 보자. 아, 왠지 가위가 없네요. 가위가 없네요. 이렇게 됐습니다. 일단 뜯었고, 오, 이런 피규어입니다. 이런 피규어입니다. 이렇게 되시면 촉감은 그냥 뭐 품질은 좀 뭔가 알록달록? 이 안에 뭐가 들어있는 것 같은데 들어있는 것 같진 않고 뭐가 좀 그런데 아무 기능은 없고 이렇게 쑥 쑥 들어갑니다. 고개는 안 돌아가고 팔 돌아가고 여기 이렇게 돌아가고 빠지진 않습니다. 그냥 돌아가기만 하고 그냥 빠지지는 않네요. 빠지지는 않네요. 잠깐만요. 이게 어디서 나온 거지? 아, 발판 이렇게. 아, 됐네요. 이렇게 딱 이 피규어 하나만 들어있습니다. 지금 낮이라서 잘 안 보이는데 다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피규어입니다. 바이바이. 이렇게 잡기도 되고 아무 기능도 없는 게 좀 그렇네요. 그래도 이런 피규어 있으시면 좋으니까 한번 추천해 드릴 만한 것 같습니다. 추천해 드릴 만한 것 같고, 이게 그 대신 짝퉁이라는 점 감안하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였습니다.